84A 타입입니다. 트렌디한 감성의 간결하고 감각적인 스타일로 210세대가 지어집니다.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양쪽 문이 시공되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네, 캠핑 용품이나 아이들 자전거 충분히 수납 가능하시고요. 여기는 신발장으로, 네, 사면 신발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 엔지니어드 스톤 디딤판이고요. 중문도 유상으로 시공됩니다. 삼문도 유상이시고, 여기는 욕실, 공용 욕실입니다. 84A 타입으로 네, 디딤판 거울로 되어 있고요. 변기, 핸드폰 거치, 이렇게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조명도 예쁘게 잘 되어 있고, 네, 드라이기 콘센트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예쁘고 수납도 잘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중요한데요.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입면 분할로 되어 있는 창이 있고요. 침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입니다. 공간 활용을 높여주죠. 슬라이딩 붙박이장이요. 네, 이렇게 아래 위 충분히 수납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루는 강마루로 되어 있으며 옵션으로 할 수 있는 에어컨 그리고 조명, LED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확장형 구조로 네, 이렇게 두 번째 방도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복도 워크인 수납장 팬트리 공간입니다. 청소기라든지 캠핑용품, 생활용품들을 수납 가능하십니다. 양쪽 문 시공이 되고요. 여기는 84A 타입 주방입니다. 위에 조명부터 시작해서 아일랜드 식탁, 네, 상판은 모두 엔지니어 스톤입니다. 상판도 벽체도 모두 엔지니어 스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상부연도 예쁩니다. 분할이 되어 있어서 수납도 좀 더 많이 할 수 있고요. 창도 네, 부드럽게 잘 열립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로이 코팅 유리가 시공이 되네요. 네, 쪽으로 가보면 다용도실 세탁기가 놓여지고요. 이쪽으로는 보일러가 놓여집니다. 가스 계량기, 그리고 다른 곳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피난구가 옥외 탈출형 화재 대피시설에 되어 있어서, 근데 만약에 비상시라도 위에서 윗집에서 내려오더라도 우리 집 안을 들어오지 않도록끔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밖에서 발코니처럼 바깥 공기도 마실 수 있고, 네, 구경도 할 수 있네요. 이렇게 손빨래 수전, 그리고 34평에서 찾아볼 수 없는 주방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40평이나 있을 법한 주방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실외기가 또 여기는 안방 앞에 설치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부엌을 지나서 부엌 팬트리 지나서 설치됩니다. 그래서 안방에 설치되는 것보다 더 조용하겠죠. 그리고 수동으로 닫을 수 있고 루버가 자동으로 개폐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부엌에 수납 공간이 정말 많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전기오븐, 하이브리드 쿡탑, 네, wide sink bowl 모두 무상으로 요번에 지급이 되고요. 네, 냉장고는 가져오셔도 되고 나중에 입주하실 때 공동구매 하셔도 되고요. 네, 깔끔하고 이쁩니다. 조명도 다른 5억대 아파트에서 옵션으로 적용해야 될 조명을 여기는 기본적으로 간접 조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소파에 앉아서 TV 보는 거 가능하시고요. 네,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고 에어컨은 4대가 적용이 됩니다. 방 3개, 거실, 하고 부엌을 같이 쓰네요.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앞에도 창이 있고 전동 빨래 건조대, 그리고 화분을 키울 수 있는 수전이 있고요. 물을 사용하셔서 청소 가능하고요. 여기는 네, 보통 에어컨 실외기가 있던 자리인데 저희 아파트는 네, 붙박이장을 설치하셔서 수납을 하셔도 되고요. 여기 안방입니다. 안방에 슬라이딩 드레스룸 슬라이딩 도어가 설치되면서 이렇게 와이드한 넓고 깊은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옵션도 아니고요. 기본입니다. 그리고 창이 있어서 환기나 통풍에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입식 화장대가 있어서 네, 이렇게 거울과 밑에 서랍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부부 욕실로 들어가 보면 변기와 네, 여기 수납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수전, 밑에 하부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거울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워부스인데 네, 제가 들어와도 넉넉합니다. 정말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접합 유리 샤워부스라서 파손 시에 비산 방지 기능이 있는 안전한 샤워부스가 설치됩니다. 네, 넓고 깨끗하고 수납 공간 만족되고요. 네, 스피커폰도 가능하시네요. 네, 이 공간.
기본으로 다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여기가 안방이고요.